저 유라시아 횡단하신 분도 부산항에서 바이크 찾으시고 저한테 오셨습니다. 그렇죠? 박카스하고 저 팝콘하고 차량 방향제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다. 이 벤리가 더 심하죠. 이거 한 주 더 돌렸으면 바로 엔진 붙었습니다. 타이밍이 0.1에 됩니다.
뭐 좋아하세요? 뭐 가져갈까요?
아니요, 뭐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자, 미리 연락 주시고 오세요. 개돌 치면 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샵을 혼자 운영하기 때문에 개돌 치면 없다. 사전에 연락을 좀 주시고 오세요. 왔는데 없네 씨불 하지 말고. 그렇죠? 그렇다. 엔진 오일이 0.7리터가 들어가는데 소주 한 컵도 안 나왔다. 소주컵 한 컵. 이 차는 부품 오더가 다 들어갔다. 파츠를 기다리면 되고요. 하마터면 엔진 박살 날 뻔했습니다.
드사장님이 만드신 VF125 custom 사신 분 저에게 파세요.
자, 타이어는 미리 갈아놨죠. 그렇다. 에어필터 한번 보고 치우는 걸로. 사신다 해가지고 용달로 올려보내고 드라이브 페이스도 갈기로 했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 VF125 custom 너무 멋져요.
흔히 말하는 여기 턱짐 현상이 생겼죠. 하도 오래돼서. 적산이 48,100 얼마입니다. 앞에 벤리는 48,200 얼마였는데. 자, 바이크에 관한 질문 있으시면 하시면 되고요.
도미노 점장이 알을 뒤지기 전까지 굴리다가 타이밍 맞춰서 입원시키는 재주가 있네.
그렇죠. 그렇다. 이게 운빨입니다.
그러게요 키키키으.
운빨.
사장님 맨날 술만 먹던데.
허허, 제가 언제 술만 먹었습니까? 술도 잘 먹고 일도 잘하는 거지. 말했잖아요. 저는 일도 미친놈처럼 하고 술도 미친놈처럼 먹습니다.
드사장 일할 땐 앉지도 않음 그건 인정. 드사장님 벤틀리 타시는 이유가 있긴 하겠죠.
그렇죠. 그렇다. 보자. 필터 한번 보시다. 갈아야 되죠. 이건 갈아야 됩니다. 인간적으로 이거는 갈아주자. 마스크하고 똑같습니다.
같은 기종 두 번째 연속으로 은 수월할 듯.
이런 마스크 끼고 다니면 사람 마탱이 가듯이 오토바이도 똑같습니다. 수고. 자, 고생했다. 에어필터. 이 차가 잘 나간다 했었는데 제가 잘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엔진오일이 없어서 무부하 상태다. 그렇죠? 저항이 없죠? 그럼 잘 나간다. 엔진이 붙기 전에 제일 잘 나갑니다. 오토바이는. 배달하시는 분들의 그 고충이 있던데, 도미노 박스 배달 박스 뒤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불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왜냐? 불 들어온 거 보고 시켜 먹는다.
15773082.
자, 중환자실에 입고될 겁니다.
배달 알바도 건당 수수료 먹는 거 아닌가요? 왜 싫어함?
자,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추측과는 세상은 다릅니다. 제가 계속 누누이 말하지 않습니까? 인생은 실전입니다. 옆에서 보는 거랑 자기가 하는 거랑 틀립니다.
벤니 세차는 얼마예요? 내구성 탐나네요.
사장님 리어 쇼버에 탱크 달린 게 어떤 용도예요?
오일이 들어있고 가스를 충전해서 댐핑력을 바꿀 수 있죠.
드하.
아니, 시영님이 질문해 주셨네. 저는 딴 분이 질문하신 줄 알았는데, 그 가스 압을 올려서 더 하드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넣어주면 빠지거나 사라지는 않죠. 보통 안에 갇혀 있는데 안 건드는 이상 뭐 빠지지는 않습니다. 들어가 있고요. 자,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즐거운 밤 보내시길 바라면서 퇴근띠.